와우 친구.
Bottom 백업 좋았다.
아따기 아저씨야.
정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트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쉣. 꼰뚜를 지렸고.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음?
박보검 씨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오세요. 아투스님, 만취! 고맙습니다. 어서와, 서광준.
아, 앰비션님이시구나.
아투스님!
박보검 씨 알았어요.
아, 만취!
끝.
고맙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로와, 니달리 잠깐만. 아, 못 잡아?
여왕님, 아무리 여왕님이라도 이건 좀.
정자를 지배자.
Good shot, 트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shot! 트페 잘한다. 너랑 나랑 하자! 응? <laughs> 아니, 나 미드도 잘하니까 미드도 가는 거야. 아, 내가 정글 잘해봤자 소용이 없을 때가 많다니까. 너네들도 방송 봐서 알잖아. 정글은 초반에 라이너, 정글은 초반에 중요한데 초반에 라이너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 진짜야.
나는 페이커에게 첫 킬을 준 미드 라이너야.
하, 쉣. 강찬밥 이 새끼 또라이 새끼인가. 족같이 잘하네. 강찬밥 너는 백정이다, 알겠나?
반가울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찬밥 넌 정글인 알겠나? Yes! Yes coach! 아, 매판 이렇게 흥하게만 하면 존나 재밌는데 정글도. 이런 판이 잘 안 나와서 그래.
리신하실 때 치감 가신 적 있나요?
시간 진짜 개망하지 않는 이상 안 가요. 제가 개망하지 않는 이상.
중
와, 이걸 무빙해? 그럼 어쩔 건데. Good jungle can win 이러고 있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존나 잘하네 리신 새끼. 신드라 카운터는 뭐가 있냐고요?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요거예요. 요겁니다. 그냥 좋은 메이지 들고 요거 하나 신으면 끝이에요. 이거 내가 이제 진짜야. 이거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는 볼 수 있는데 이야기하면 안 되지.
유튜브 댓글 민심이 개창나서 놀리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댓글 민심 개창났어요? 어제 내가 영상 올린 거 미드 좀 족같이 하긴 했지. 댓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댓글 보러 가기 무섭네. 아, 그니까 내 나쁜 댓글이 어느 정도로 나쁜 댓글이야. 나 가서 보기가 좀 무서운데?
욕 없이 순수 혐오만 있던데요.
아, 개새끼들 좀 못할 수도 있지? 너네는 맨날 잘해! 어! 자, 여길 들어왔네. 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야, 싸우러 가자.
우린 못한 판 유튜브에 안 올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죽어, 이 새끼야. 족밥 새끼야. 어어어어어어어어! 개새끼 일로 와. 나 탈진 걸린 거야, 이거? 탈진 걸리는 소리만 나고 왜 탈진 걸린 소리만 나고 이펙트가 없어? 어? 어떻게 한 거야?
와, 새끼 또라이네. 미니언 지금 30마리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세계는 진짜 미쳤다. 좋았어. 나도 알아. 여기. 아, 왜 6레벨이야? 아, 씨.
학살 중
아니, 또 탈진 걸렸는데 이펙트 안 보이네? 아니, 근데 어떻게 6레벨이야? 어이가 없네.
유튜브 아직 안 봤는데 그 정도로 심각한 게 나오나요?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리고 아, 유튜브에서 뭐 얼마나 깎길래 이러는 거야. 진짜 무서워 죽겠네.
도저히
아, 내 카서스 진짜 존나 무식하게 세네. 아, 그냥 탈진 쳐걸고 그냥 존나 패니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 스틸 까비. 안되겠다. 이번 유튜브 리신 존나 잘한 영상 짜집게 해가지고 민심 회복 좀 해야겠다. 천사의 편집. 아, 나 무서워 유튜브 진짜 댓글.
너무 잘하면 좀 그러니까 적당히 못하는 걸 섞으시는 거군요.
전장의
죽어 이 새끼야. 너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 옛날에 조금 못하는 영상 올렸다가 진짜 극딜 당해가지고 나 그 이후로 유튜브 진짜 사람들 무서워가지고 영상 진짜 올리는데 검토 잘한 열심히 한단 말이야 진짜. 근데 어제 아리 같은 경우는 내가 검토했는데 그렇게 존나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귀여운 정도 아니었나? 끝나고 미안하다고도 했고, 골든벨 부금 나오면서, 응? 가는 중 노플 1일.
골든벨로 맞으셨어야 풀리지 않을까요?
또 전설의 강찬밥이야? 아, 진짜 에바다. 뭐야, 끝났네? 아, 아쉬워라. 아, 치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댓글 보기 너무 무서운데? 댓글 200개?
당신 진짜 죠.
씨, 이 사람들 200개까지 다른 사람들이 아닌데? 와, 내가 AMTUBE 보고 못할 때도 그냥 그레벨 실수겠거니 클라스 의심한 적 1도 없는데 초반 아리 로밍 조지는 거 스킬 샷이랑 판단 보고 충격 먹었네.
진짜 순수하게 욕없는데 욕먹는 댓글임.
댓글 험한 이유가 있지. 밥형 어느샌가부터 자기가 혐오하던 애들이랑 비슷한 짓함. 그게 악의가 있든 없든 게다가 쿨하게 사과하는 장면은 몇 없고 남 탓하고 소리 지르는데 누가 곱게 봄. 초기 밥청자들도 절레절레 하는 마당에. 미안합니다. 허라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음부턴 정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같은 팀도 그렇게 잘하진 못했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라요.
아, 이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저 한 편도 안 빼먹고 지금까지 다 봐왔던 구독자입니다.
이젠 밥튜브에는 정글 영상만 올라온다.
이번 편 아리 보는데 힘들어서 글 남겨요. 나도 욕이 절로 나오네. 진심으로 그냥 정글만 하면 안 돼요?
실시간으로 날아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당연히 롤은 재미로 하는 거겠지만 앰비션님은 생계로 하는 건데 못하는 미드 유튜브 올리면 점점 조회수 떨어지고 보는 저희도 답답해요. 진심 토할 뻔. 형님 죄송합니다. 보면서 입에서 욕이 맴돌았습니다. 진짜 자존심만 센 애기가 억지 빡빡 부려서 뭔가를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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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다가 결국 민폐가 되는 걸 지켜보는 기분. 당신들의 채팅 한마디가, 텍스트 한 문장이, 한 줄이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입힐 수 있어. 그 상처가 깊어지면 임마, 그게 니네들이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상처를 받을 수 있어. 좋은 마음을 좀 해줘. 왜 잘하는 거 올렸을 때는 잘한다고 안 하면서 왜 못하는 거 올렸을 때만 이렇게 난리야. 그리고 뒤쪽 트페랑 그거 잘했잖아, 뽀삐랑. 이 정도면 편집자가 앰비션 담그려고 첫 영상부터 아리 넣은 듯.
아리에서 충격 먹고 영상 끈 사람 많지 않을까요?
밥서운 이야기. 요즘 찬밥씨는 죄리, 죄지르, 죄리아나 등 흉악 범죄를 저지르고 있으나 진짜는 징크스였으니 이번 영상에서 거의 편집됐지만 고연포를 들고 한타 때 평타 이외에 치지 못하고 W 어쩌고저쩌고 나락을 보냈다.
달게 받아야겠지?
이거는 근데 진짜 이 댓글은 있잖아요. 제일 밑에 깔려 있어요. 진짜 댓글은. 지금 거기까지 가는 게 나 지금 심연을 들여다보는 게 조금 무서워. 진짜 댓글은 제일 밑에 깔려 있거든. 맞서 싸워! 이겨내! 맞서 싸워! 그냥 정글이나 처해라. 다른 사람들 민폐주지 말고. 본인도 솔랭 개판같이 하는데 방송에서 솔랭 수준 타령하지 말라. 역겹다. 너도 역겨워! 너도 이 새끼야. 너도 역겨워. 진짜 미드 존나 못한다. 그래, 좋다. 존나 못해. 저 판은 못했어. 한 판 못했어. 한 판. 한 판 못했다고. 한 판 못했어. 한 판. 한 판 못했는데 어? 뭐 다른 판들은 잘한 것도 많아. 딱 한 판 못했는데 어? 다른 판들까지 모욕하지 마. 나 아지르 잘할 때 잘해. 아니 아까부터 이 아냐 프로필 달고 있으면서 나한테 지랄하는 놈 이거 누구야 이거? 아까도 있었는데 아냐 프로필?
찬밥씨 5분이 일강내리인데 오늘 상처 좀 입는 거 아니냐?
아냐를 모욕하지 마. 솔직히 강찬밥 잘생긴 것 같음. 아, 5분 전이야? 앰비션님 좋아합니다. 정글러로서요. 영상 시작 부분인데 시작하자마자 아리. 하, 제발 싫어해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주지 마세요. 너가 좋아한다면서 아리하면 싫어해. 어? 아리하면 싫어. 이번 영상은 편집을 그냥 게임 못하고 심술 내는 것처럼 하기도 했고 옛날처럼 못한 걸 유쾌하게 편집한 것도 아니라 보기 좀 불편하네요.
앰비션님은 미드가 근본 아니셨나? 강찬밥.
미안합니다. 허나 최선을 다했습니다. 술 한잔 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기다가 또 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립니까 형님? 못했을 땐 못했다고 그냥 제발 인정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요즘 내로남불 정말 심합니다. 진지하게 생각해주시길 바랍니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형님의 마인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씨. 자, 제가 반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왜 깎아내리면 안 됩니까? 자, 첫 번째. 다른 사람을 왜 롤에서 다른 사람을 왜 깎아내리면 안 됩니까? 첫 번째. 두 번째, 못했으면 못했다고 제발 인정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못했을 때 못했다고 인정해주면 당신들이 뭐라 안 할 겁니까? 첫 번째. 못했다고 인정하면 당신들이 나를 얕잡아보고 약점 잡고 더 지랄하잖아. 그러니까 방어 기제로 지랄하는 거 아니야? 나도. 내가 못했으면 못했다고 인정하면은 너네들이 아유 형님 실수할 수도 있죠. 다음부터 잘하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할 거잖아 너네들이. 그러니까 왜 미드를 해 이 새끼야. 아리 같은 걸 왜 하죠? 주제를 알아. 나이가 30 몇 개 처먹고 그걸 아리를 하고 자빠졌어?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너네들이. 어? 요즘 내로남불 정말 심합니다. 아니 롤하는 사람이 그러면 내로남불을 하지. 그러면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했어? 부처도 이 게임하면 욕한다며, 공자도 이 게임하면 욕한다며. 진지하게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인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마인드로 우승했어요. 저는 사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아리 잘 못한 파는 건 맞는데 빡쳐가며 욕할 그런 게 있나? 영상의 재미로서는 타 영상들과 특별히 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근데 다른 영상들은 댓글 50개, 60개 달리다가 여기에 240개 달리니까 좀 무섭긴 하네. 아니 그렇잖아. 아니 내가 롤 못하는 게 그렇게 싫어? 아니 이 사람들 나한테 이렇게 애정이 넘치는 사람들이었나? 나 상처받아. 죄지르 90개잖아. 아지르로 죄를 지어도 90개인데 왜 240개나 단 거야? 맛있겠다!
사실 저기 궁 2번 쓰면 걍 잡은 건데.
아니 그게 미안하다고도 했잖아 끝나고. 오줌 정도로 해줘. 오줌 정도로. 달라지지 않지. 뭐가 달라져. 어차피 bottom. 미안해! 미안하다고! 한 판 했잖아. 아직 한 판. 미안하다고도 했잖아. 뭐가 잘못이야? 미안하다고도 했는데. 미안하다고도 했잖아. 그럼 이게 미안하다고 한 거지 뭐야? 괜찮습니다. 사실 이 댓글 240개 중에 100개 이상이 말만 욕을 안 했지. 그거 있잖아. 그거. 이 말도 있어. 이 형 이제 표정에서 간절함 다 사라지고 게임 막하네. 점점. 요즘 솔랭 수준이 그렇지 뭐. 점점. 나 게임 막하지 않아. 나 늘 최선을 다해. 맞아. 약간 무시하는 말투. 사람 벌레 보듯이 보는 말투 있잖아. 나를 벌레 보듯이 했어. 내가 한 거라곤 아리 한 다음에 열심히 한 거 그 죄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좀 못할 수도 있죠. 예. 그렇다고 제가 뭐 육성으로 남 탓했지 얘네들한테 뭐라 하진 않았잖아요. 채팅창으로 뭐라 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방송하는데 그럼 어? 아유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제가 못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방송합니까? 우리 좀 뻔뻔하게 철면피도 깔고 내가 뭘 못했는데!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그런 거지. 그게 역겨워? 이런 13비 새끼들. 에이, 나 소심해. 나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 사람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바가 너무 컸나봐. 아직도 나한테 이제 프로의 그 앰비션의 모습, 그 환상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 근데 얘가 존나 못하니까 너무 실망이 큰 거지. 아, 내가 알던 앰비션이 이 모습이 아니었는데. 내가 알던 앰비션 돌려내요. 강찬밥 개새끼야 꺼지고 제대로 게임하는 강찬밥 돌려내. 약간 이런 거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화면에 벌레 붙은 줄 알았다고. 저한테 지금 벌레라고 하신 건가요?
이거 읽어봐야겠다. 근데 진심으로 앰비션 정글 보러 유튜브 시청하는데 전판 아리처럼 진심 본인이 못했는데 뭔 bottom 4인 다이브 남 탓하고 그러니까 팬심 떨어지고 답답해요. 그냥 미드 할 거면 최소한 못한 판은 유튜브에 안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본인이 잘하는 미드 캐릭 하던가. 못하는 아리 같은 거 하면 팀원들한테도 보는 저희한테 너무 가혹하네요. 진짜 암 걸리는 것 같아요. 실력이랑 남 탓하는 거 보니까 진지하게 팬으로서 글 남깁니다. 미안하다 씨. 미안하다 씨. 팬이면 좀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수용해주면 포용해주면 안 되냐? 나 부사인데 아리 미러전 별풍 500개 빵 하실? 아, 개새끼. 아, 개새끼. 죽여버리겠어. 참봐봐. 내가 살아보니까 겸손만큼 큰 무기가 되는 게 또 없더라. 못했던 건 인정하고 잘했을 땐 겸손해지자. 나도 어제 받아쓰기 100점 맞았는데 어디 가서 자랑 안 한다. 그 받아쓰기 100점 맞으신 거 축하드리고, 원래 이게 인생 살다 보면 원래 겸손이 진짜 좋아요. 겸손이 좋고 생색 안 내고 이거 되게 좋거든? 근데 이게 스트리머는 있잖아. 내가 잘한 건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못한 건 숨겨야 돼. 그게 스트리머야. 둘째 준비는 하시나요? <laughs> 전화번호 맞았어. 나 간다. 아, 또 와이프랑 밤에 <laughs> 고민 상담해야겠다. 여보, 나 어제 그 유튜브 올린 거 있잖아, 아리 영상. 이거 사람들이 이거 한 번만 더 올리면 이거 진짜 트럭 찾아올 것 같아, 위래로 하면서. 이게 맞는 걸까, 여보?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 여보? 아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좀 못한 판 좀 올리면 안 돼요? 사람이 잘했다가 못했다가 해야 인간미가 넘치는 거지. 잘한 영상만 짜집게 해가지고 올리면은 뭐 그거 나름 뭐 상관은 없지만 그냥 이 사람의 잘한 모습도 보고 못한 모습도 보고 그러면서 매력을 느끼는 거 아니야? 나 간다. 삐졌어.